그러니까 나름대로의 그 명분도 있고 직접 전투에 가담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베트콩전이 쳐들어오게 되면 뭐 방어야 하게 되겠지만은 전투부대가 아니니까 그렇게 큰 피해를 없지만은 전투부대 보내게 되면
그러시죠.
뭐 거의 다 실패라고 거의 다 희생당한다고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대통령이 흥분해가지고 벌벌 떨고 이제 그래. 그럼 내가 이제 목사님한테 내가 책을 하나 드릴게. 그 책을 보시면 거기 뭐 자세하게 다 이제 책
회고록이요? 요번에 쓴 회고록이요? 그건 읽었습니다.
베트남 전쟁과 나래는 그 읽었어요?
예, 그거 읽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거기 다 나오죠.
그걸 다 읽으셨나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 책이 그 호주에도 갔죠.
예, 예. 아, 그, 다, 그 정도 리서치는 다 하고 왔죠. <laughs> 예, 예.
아, 그 정도 다 읽으셨구만. 아, 그럼 뭐 이 설명도 필요가 없구만.
그래서 이제,
그래서 경위가 이제 그렇게 됐는데, 호주군이 아주 이는 콧대 세고 미국 별 둘이지만 미국 삼성장군 같은 그 쳐다만 보고 경례도 안 하고 그래요.
<laughs>
웨스모렌 대장은 가서 hi, hi.
걔네들 마이트 정신이죠.
아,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사령관님 말씀하시는 죄송한데 그 이거 연관돼서요. 찾고 있는 게 그거거든요. 호주군 중에서 그 당시에 사령관님과 관계가 있었던 사람이 있으면 증언을 시키는데 그 계급상으로 볼 때 관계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예
거기에
관계 있어 없어요. 그건 미군에 전부 배속돼 있으니까 미군 지휘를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우리하고 직접 관계는 없고 합동작전하거나 그런 경우도 저는 없었고, 다만 우리가 이제 그 군사령관 그 모일 쪽에 그쪽에는 이제 호주 군사령관도 이제 모이고 이제 이렇게
예. 그, 예. 그때 호주군 사령관이 계급이
소장.
소장이 왔어요?
그럼, 어?
병력이 이렇게 조금 있는데 병력이 그렇게 적은데도
그럼 소장이었다고요.
근데 대대 병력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아니 처음에 그랬다가 나중에 한 4,000명, 한 5,000명 가까이 이렇게 불어났어요, 호주군이.
그래도 뭐 여단도 안 되는데 소장이 이분은 돌아가셨고 그분이 제너럴 맥케이고.
그러니까 그 이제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군은 한 300명 중대병력이지만은 호주군에 이제 배속이 됐었고, 그러니까 두 개 국가 군대를 지휘한 셈이지 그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연합군 형성인데 우리도 지금 그 이라크도 그렇지 않습니까? 병력은 한 뭐 영역밖에 안 되지만 실질적으로 그거는 그 소장이 가 있다 그죠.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 국가 이익을 위해서 이제 그 발언권이 있는 사람을 이제 보내는 거니까.
예. 예. 저희가 이걸 만들면 한국뿐만 아니라 호주에 보급을 할 거거든요. 호주가 RSL 재향군인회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호주 사람들도 등장을 시키려고 그래요. 그래서 영어로 자막을 달아가지고, 예, 우리가 호주 사회에 이만큼 활동하고 있고, 호주 주류사회에 진입하고 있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걸 중요한 영상 자료로 쓰려고 그러죠. 그래서 호주군으로서 관계된 사람을 찾으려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계급상으로나 체제상으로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그 당시 최 사령관에 대해서 기억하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지금 찾고 있어요.
그 당시에 사령관을 거기에 이제 초청을 했다. 거기서 이제 스토리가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빼놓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그렇죠. 예.
그거 빼놓고 지금 우리 호주에 갈 이유도 없고 또 갈 필요도 없는 거고 이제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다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그 연장선상에서 그때 그 베트남에서 같이 싸우던 전우들이 호주에 가서 지금 정착을 해가지고 아주 훌륭하게 정착을 잘해가지고 그 우리 교민사회뿐만 아니라 호주 국민들로부터 이렇게 받고 있는 그건데 이제 사람들 이전 참 다 정착들도 됐고 어느 정도 생활 기반도 됐고 그렇기 때문에 그 지난날에 그 사령관과 또 그 호주전에 그 호주에 갔던 우리 한국군의 그 아주 공을 세운 몇 분을 같이 초청해서 여기로 오게 됐노라.
예. 예. 음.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렇게 돼야 그것이 하나의 그 <laughs> 연관이 된 거라고.
예, 그거는 전체적인 맥락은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거 외에 이제 그 뭐 특별히 무슨 뭐 쇼를 한다거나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다만 그 자체는 전부 다 기록입니다. 다큐멘터리 기록입니다.
예.
생생한 그 활동을 갖다 그대로 찍은 거라고.
예.
그러니까 그것이 그대로 연장이 돼야 되지. 거기다 뭐 무슨 각색을 붙여가지고서 말이야. 뭐 그렇게 뭐 보는 사람들의 그 흥미 위주로 이렇게 꾸민다는 건 꾸밀 여지가 없어. 뭘 꾸미겠어요, 여기다.
뭐 꾸미는 건 아니죠. 있는 걸.